아우, 시몽이도 같이 들어와서 뜨끈하게 그냥 밥 먹고 나가면 좀 좋아.
현장이 여기서 꽤 멀어요.
그 때문만은 아닐걸.
그럼요.
지가 한 짓 있어서 그럴 거야. 이따 저녁 때 들어오기만 해봐라 내가.
아침에 약수터에서 누구 만나셨어요?
자네도 한 통속이지?
전 아닌데요. 느낌이 그래요. 부부장이죠?
어떻게 그렇게 아니라고 하는데도 그거 하나를 못 잊어.
처제가요, 이번 일로 박주임네 가족들한테 실망이 많은 것 같아요.
그건 뭐 나도 그렇긴 한데 왜 사람들 대부분 뒤에서 남의 험담들 잘하잖아.
그래도 속상하잖아요. 우리 초혼 일인데. 난 괘씸하기까지 해요.
그래, 난 안 그런가 뭐?
장모님이 부부장 꺼리시는 이유가 그 핏줄인데 처제가 이번에 같은 이유로 오해를 받았으니.
지가 그런 오해를 받았으니 내 심정 누구보다도 잘 이해할 거야. 설사 박주임하고 안 된다 하더라도 부부장은 어림없어.